합니다. 길 되신 예수님, 해방 되신 예수님, 승리하신 나의 예수님. 길 되신 예수님, 해방 되신 예수님, 승리하신 나의 예수님. 주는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주인이십니다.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 자유 주셨습니다. 그리스도는 사단을 꽝꽝꽝 이기고 승리 권세 주셨습니다. 이 예언의 말씀을 시작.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. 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. 아멘. 다시 한번 해봐요. 시작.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. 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. 아멘. 한 번만 더 해봐요. 시작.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. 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. 아멘. 아멘.